네, W221 지금 전기형이고요. 작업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차에 기존에 작업이 너무 이것저것 작업이 많이 돼 있어서, 그리고 배선도 굉장히 중간중간 케이블 타이가 많이 돼 있어서 필요한 부분만 작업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거들라고 그러면 보조 배터리, 인터페이스 너무 많이 엉켜 있어서 다른 제품의 오작동을 막기 위해서 일단은 필요한 작업을 꼼꼼하게 하고 있어요. 지금은 순정 모니터 탈거하고 와이드 모니터 작업하고 있습니다. 포인트는 오디오 뒤에서 하나 잡죠. 전원 잡고 그 다음에 LVDS 영상은 위에서 잡습니다. 작업해 볼게요. 이 버튼은 모니터에서 터치로 작동이 될 거예요. 네, 이제 배선이 좀 정리되고 있죠. 모니터 한번 조립해가지고 기본 테스트 좀 해볼게요. 네, 벤츠 221 전기형이죠. 지금 여기 느낌표 들어와 있는 게 ESP 작동되죠? 터치로. 그 다음에 네, 상승되고요. 순정 화면 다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필요한 어플을 다운받아서 사용할 수 있는 둘둘하나 전용 안드로이드모니터. 지금 관련된 거 업그레이드도 하고 있고요. 필요한 것도 넷플릭스부터 해서 깔고 있어요. 구글 플레이스토어가 있는 모델이니까 로그인해서 관련된 거 다운받고, 여기서 안 되는 거는 APK 퓨어나 아니면 USB에 강제 APK 파일 넣어가지고 강제로 깔 수도 있습니다. 어플도 설치하고 혹시 업그레이드 관련된 게 뜬 게 있으면 이렇게 바로바로 필요한 것들을 업그레이드 합니다. 네, 지금 이제 업그레이드 다 하고 있고요. 네, 이렇게 하면 전체 작업이 깔끔하게 끝났어요. 오늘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불감상이 잘 보이네요. 그죠? 네, 이제 이거 끝나면 안에 290 이제 대시보드 타공하는 거 작업할 거예요. 오늘의 마지막 작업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네요. 메리 크리스마스네. 두 대 열심히 잘 마무리하고 가족들과 오늘은 소소하게 집에서 홈파티를 즐겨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은평구 핫플레이스 캡틴 홍.